사실 이게 엉망진창 사생대회를 통해서 열린 V앱이잖아요. 이 V앱도 엉망진창입니다. 둘, 셋! 안녕하세요. 이달의소녀입니다. 이렇게 꽃구경을 나왔어요. 예! 오늘 이렇게 패션, 이렇게 가방까지 예쁜 것까지 메고 왔어요. 아, 우와, 꽃이 흩날려요. <laughs> 아, 지금 나들이 와서 너무 기분이 좋아. 여기 오고 여기 오고 새도 날아다니고. 멤버들 어디 있냐고요? <laughs> 연습실에 있죠. 조금 심심할 것 같다 <laughs> 이런 느낌이 들어서 <laughs> 누군가를 데려왔어요. 누굴까요? 정답은
이달의 소녀 진솔입니다.
네, 진달래 씨를 모셔왔어요.
Blonde baby unit. Oh my god.
오호, wow.
Baby.
Thank you. 너무 <laughs> 예술 작품이래요.
Wow.
<laughs> 화관 한번 써볼까요? 입을 벌려보세요. 아.
Hi High 노래 부탁해 라고 하셨어요.
걱정이 돼.
저는 약간 사진작가의 그런 호수에 벚꽃 비치는 거
너도 껴볼래? 호수에 벚꽃이 비친다고요?
안 비치는데요?
<laughs>
실화가 천사애가
왜 이렇게 느끼하게 있는 거야?
실화가 천사애가 진솔 오빠 모드.
진솔 언니가 오빠가 있긴 하죠.
우리 오빠 자고 있을걸?
되게 늦게까지 주무시네요. 하트. 와.
오늘 할 건 다 했네요.
<laughs> 네, 그럼 퇴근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다들 이제 노래도 부르시면서 다니고 이 흥겨움 너무 좋다. 언니는 노래 하나 뽑아주세요. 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보 부르고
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본 노래를 부르고 <laughs> 우연히 내게 오나봐. 이거 맞나요?
네, 진솔 보컬 퀸.
<laughs>
<laughs> 머리에 곤충 있다고요?
오비분들이 이거 바퀴벌레라 했어요. 선물이야.
감사해요.
<laughs> 근데 너무 귀여워. 시크릿 치즈.
너네 솜사탕 먹어봤니? 달콤해.
나랑 같이 먹을 나랑 <laughs> 같이 먹을래?
<laughs>
나 먼저 먹고.
가랑 먹어.
아, 봐.
<laughs> 안녕.
안녕.